저는 월드컵 사 강 신화의 그 열기와 감동이 한창이던 이천이 년 칠월에 HDC에 입사하였습니다. 입사 후 인사관리 및 노무관리 업무를 시작으로 사회생활을 첫 발을 내디뎠고, HDC의 차별적 경쟁 우위 영역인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현장 관리 책임자를 지냈습니다. 협력회사는 동반자이자 담당자에게는 고객입니다. 따라서 상호 간의 신뢰감을 형성할 수 있는 네트워킹 능력과 고객의 요구를 고려하고 만족을 위해 노력하는 자세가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기존의 프로세스와 시스템, 그리고 작업 방식을 뛰어넘는 새롭고 유용한 아이디어를 통해 동반성장 패러다임의 변화를 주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천십육 년 유월에 개최했던 상생간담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작년 간담회는 수원시립 아이파크 미술관에서 개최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수원시립 아이파크 미술관은 저희 회사가 시공을 하고 수원시에 기부한 건물입니다. 간담회에 참석했던 협력회사 대표님들도 대부분 공사에 직접 참여했던 터라 멋지게 완공되어 시민의 공간으로 기능하고 있는 미술관을 보시고 다들 감개무량해 하셨습니다. 미술관 관람을 하면서 공간을 즐기고 있는 일반 시민들도 만날 수 있었는데, 이때 기업의 사회공헌 활동의 의미를 직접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HDC가 추진하고 있는 동반성장 활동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공정거래 질서 확립이고 나머지 하나는 상생협력 지원입니다. 공정거래 질서 확립을 위해 협력사와 매년 공정거래 협약을 체결하고 있으며 HDC 대표이사께서 직접 참석하여 협약식을 거행하고 있습니다. 협약의 주요 내용은 공사를 수행할 협력회사와의 선정, 그리고 계약, 그리고 이행 과정에 있어서 공정하게 진행하고 하도급 거래 행위에 있어 법규를 준수하겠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상생협력 지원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협력회사에 대한 금융지원으로서 운영자금을 매월 무이자로 대여해주고 있으며 HDC의 자금으로 금융기관의 상생펀드를 조성하여 협력회사가 대출 시 우대금리의 혜택을 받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개발 지원으로서 협력회사와 공동으로 신기술을 개발하고 공동 특허 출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대산업개발과 우수협력사로 구성되는 상생협의체인 HDC 파트너스 클럽을 이천십육 년에 새롭게 발족했습니다. 동반성장과 상생협력의 가치를 실현하자는 취지로 공식 교류 채널을 만들고, 이를 통해 우리가 당면한 혁신 과제를 추진하고 아울러 우수 사례 벤치마킹과 사회공헌 활동도 실시할 계획입니다. 저희 외주 부분의 차별적 경쟁 우위 요소로서 HDC 허브를 자랑하고 싶습니다. HDC 허브는 HDC와 협력회사 그리고 신용평가사 삼 자 간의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하고 공유할 수 있는 새로운 플랫폼입니다.
건설업계 최초로 개발 및 구축에 성공하여 특허 출원을 이미 마친 상태이고, 어, 특히 협력회사는 원스톱 업무 처리로 편의성과 효율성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디씨는 미래다. 어, 현대산업개발에서 에이치디씨로, 현대아파트에서 아이파크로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으로 풍요로운 미래를 건설하기 때문입니다.